예수님, 오늘은 전교주일로서 우리는 민족들의 복음화를 위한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이 가톨릭 교회는 전교 사업에 종사하는 선교사와 전교 지역을 돕고자 1926년부터 매 10월 마지막 주일에 전주일을 전교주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다음 주가 마지막 주일이기 때문에 전주일인 오늘을 전교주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이는 모든 신자들에게 교회 본연의 사명인 선교에 대한 의식을 일깨우고 또 오늘 걷는 특별 헌금을 교황청 전교회에 보내서 전 세계 전교지역을 돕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의 복음을 보면 베드로 사도를 중심으로 당신 교회를 세우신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선교를 지상명령으로 주십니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예수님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서 세례를 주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도들은 이 명령에 순종해서 이제 박해 속에서도 불구하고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복음을 선포합니다. 그래서 로마 제국 한 약 300년간의 박해 가운데에서도 결국 그 박해를 극복하고 나서 로마 제국을 복음화시켰습니다. 교회는 전 유럽과 지중해 연안을 모두 복음화시켰고 1054년 베드로 사도의 수위권을 부정하는 동방정교회와 서방 가톨릭 교회가 갈라지는 아픔을 겪기 전까지 하나의 교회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후에 1517년에 루터의 종교개혁이란 이름의 종교 분열로 개신교들이 생기기 시작해서 그 후에 수백 개의 개신교 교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에는 이 그리스도교뿐만 아니라 이슬람교, 힌두교, 불교 등 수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세계 종교 인구 현황을 보면은 그리스도교가 한 33%, 이슬람이 21%, 힌두교가 14%, 중국의 유교, 도교 등등이 6%, 불교가 6%, 원시 토착 종교가 6%, 무종교가 16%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는 그 그리스도교 신자들이 다른 종교는 모르겠는데 이름뿐인 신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대부분 냉담자. <laughs> 그래서 교황님께서도 새로운 복음화가 필요하다. 새로운 복음화. 이미 그리스도 이름뿐인 그리스도인들이 진짜 복음 말씀대로 사는 그런 복음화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신앙을 모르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오늘 제2독서에 보면 그대가 예수님은 주님이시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하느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이들 가운데서 일으키셨다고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과연 주님의 이름을 받들어 부르는 이는 모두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주님의 이름을 받들어 불러야 되는데 모르면 못 부르잖아요. 모르면 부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면 못 부르기 때문에 전해야 되죠. 전해야 되는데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그들이 알아들을 수 없고 믿을 수 없기 때문에 부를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2독서인 로마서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가 들은 적이 없는 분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선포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래서 우리는 한국의 복음화나 이 세상의 복음화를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때 진짜 이게 전 세계가 복음화 돼? 우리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2000년 동안 열심히 복음을 전했다고 그랬는데 세계 인구의 약 3분의 1이 복음을 받아들였다고 하는데 앞으로 다 받아들이려면 얼마 더 있어야 돼요? 4000년. 4000년이 <laughs> 지나야 지금 상태. 그런데 지금 받아들였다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어때요? 이거 신자답게 사는 게 아니라 다 세속적으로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 말씀대로 살고 있지 못해. 그러니 이게 도대체 이게 복음화가 진짜 이루어질 건가? 모든 사람들을 당신 제자로 삼으라고 얘기했는데 정말 이게 이루어질 건가? 이런 의심이 듭니다. 또 우리나라 주변도 보면은 북한의 신자 거의 없죠. 중국도 거의 없습니다. 많지가 않아요. 일본? 일본도 아주 적어요. 일본도 뭐 천주교 신자가 한 40여만 명 된다고 그러는데 걱정됩니다. 그런데 정말 어떻게 이게 이루어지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1987년과 1996년에 한국에 오셨던 마리아 사제운동의 창설자인 스테파노 고삐 신부님이 한국에서 성모님께로부터 받은 메시지에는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먼저 87년에 받은 메시지에는 이 땅으로부터 내 빛과 승리가 퍼져나가 이 거대한 아시아 대륙의 모든 나라를 휘덮게 되리라. 그러니까 여기에서 복음의 빛이 아시아 대륙으로 퍼져나간다. 다시 말하면 아시아 복음화의 주역이 한국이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진짜 그렇게 될까? 우리는 의심을 합니다. 그런데 성모님의 메시지는 거짓이 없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루어질 겁니다. 동아시아 주변에서 그래도 한국이 복음화의 주역으로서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또 심각합니다. 지금 북한이 핵을 개발하고 미국이랑 티격태격하고 이거 전쟁이 어디 이러다가 일어나는 거 아니야?
하고 우리가 염려를 하죠. 아니, 아시아가 복음화 되려면 한국이 힘을 좀 써야 되는데 여기서 복음의 빛이 아시아 대륙을 퍼져나가려면은 통일도 돼야 되는데 이게 진짜 이루어져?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1996년에 성모님이 주신 메시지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너희를 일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고 있다. 너희의 교회뿐만 아니라 너희 조국에도 통일과 평화가 오리니 이는 바로 내 티없는 성심의 특별한 선물이 될 것이다. 그래서 이 땅에 통일과 평화가 올 거다. 근데 그건 성모님이 주시는 특별한 선물이다. 그러니까 인간들의 이러저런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모님의 선물로 주어질 것입니다. 그래야 통일이 돼야 여기서 힘을 받아가지고 <laughs> 아시아 대륙을 복음화할 수 있죠. 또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진짜 세계가 복음화 돼? 지금 이슬람교도들을 보면은 안 될 것 같은데, 뭐 그런 생각 합니다. 그런데 전 세계 복음화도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때가 반드시 올 것입니다. 몽포르의 성 루도비코는 300년 전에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마리아께서 이교도와 회교도들에게도 그리스도의 왕국을 확장하리라. 그리하여 크나큰 기쁨의 때가 오리니 그때 마리아께서는 인간 마음의 주인이며 여왕으로서 공경을 받으리라. 또한 200년 전에 복녀 안나 마리아 따이지는 모든 민족들이 가톨릭 교회로 들어올 것이다. 이 회개 사건은 참으로 놀라운 일이 되리라. 러시아, 영국, 중국도 가톨릭 교회로 들어올 것이다. 성 루도비코가 말한 이교도는 타 종교인들을 말하고 회교도는 이슬람교 신자들을 말합니다. 그들이 가톨릭 교회로 성모님의 도움을 받아 들어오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또 러시아도 들어온다. 러시아는 동방정교죠. 영국은 성공회, 중국도 들어온다. 중국은 무신론을 대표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모두 가톨릭 교회로 들어온다고 하는 것은 전 세계가 복음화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날이 언젠가는 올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복음화되면 이 세상이 어떻게 될까요? 거기에 대해서 오늘 제1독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분께서 민족들 사이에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시리라. 그러면 그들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라. 다시 말하면 무기를 다 없애는 거죠. 지금은 핵을 개발해야 된다, 사드를 배치해야 된다, 어쩐다, 무기 전쟁에. 그런데 그것 가지고는 평화가 오는 게 아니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하느님 품으로 돌아오면 무기가 사라지는 겁니다. 한 민족이 다른 민족을 거슬러 칼을 쳐들지도 않고 다시는 전쟁을 배워 익히지도 않으리라. 그러니까 이 세상에 참 평화가 온다. 이 참 평화의 시대가 온다고 하는 것은 다른 표현으로 이야기하면 우리가 주님의 기도에서 하는 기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님의 기도에서 우리는 뭐라고 기도합니까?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하늘에 전쟁이 있어요? 전쟁이 없어요. 하늘에 하느님을 거스리는 세력이 있어요? 없어요. 천국에서는 다 하느님을 믿고 받아들이고 하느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죠. 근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면 땅도 그렇게 될 거예요. 이것은 1917년에 파티마에서 성모님이 예언하신 것, 결국 내 티 없는 성심이 승리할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희망찬 미래가 올 것을 기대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의 현상을 보면은 도저히 불가능하다, 이게 진짜 이루어져? 이런 생각을 하지만 하느님은 전능하신 분이죠? 하느님이 하시겠다면 하시는 거예요. 그 미래가 어떻게 해서 그들이 복음화되는지는 우리가 잘 모릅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말씀은 이루어져야 하는 말씀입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우리가 이런 속도로 복음을 <laughs> 전하면은 언젠가 이게 이루어질 가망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청해야 될 것은 전 세계의 복음화를 이루어 주세요 하고 주님께 청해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시대가 빨리 오게 해주세요 하고 청해야 되는 거예요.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청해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동안도 또 앞으로 일주일 동안도 정말 우리나라의 복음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남북 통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아시아의 복음화, 더 나아가서 세계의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그 시대가 빨리 다가올 수 있게 해주시도록 청하고 또 우리의 희생을 바쳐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 중에 신앙을 갖지 않은 분들을 신앙의 길로 인도하는 노력도 계속해 나가야 하겠습니다.